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배우 김남길이 아니라 길스토리 시민단체의 대표로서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길스토리는 아까 제가 처음에 첫인사로 소개드렸던 것처럼 비영리 시민단체고요. 시민단체가 사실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저희는 문화예술인들이 모여있는 시민단체입니다. 저희 가족이 밥을 굶지 않을 정도의 돈을 벌 수 있으면 그 이후부터는 좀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면서 살았으면 참 좋겠다, 이런 식을 제가 진심이든 아니든 제 주변 사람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고 다녔었대요. 근데 그런 걸 사실 저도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주변 사람들에서 이제 좀 먹고 살만하니까 좋은 일을 하려고 하니? 라고 물어봐가지고 제가 사실 놀랬거든요. 아, 이거 내가 뱉은 말에 대한 책임을 져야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사실 뭐 여기 있는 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혼자 할 수 있는 부분들은 거의 없었어요. 주변에 저희는 문화예술인들이 프로보노가 100명 정도가 있고, 전 주변에 인복이 많아서 제가 좀 흔들릴 때마다 많이 잡아주시기도 했고, 그리고 중간에 하다가 그만두고 싶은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저는 착한 사람이 아니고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시민단체를 하는 수장으로서 도덕적으로도 그렇고 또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표준이 돼야 되고 모범이 돼야 되고 좋은 사람이어야 되고 착한 사람이니까 이 일을 하는 거냐라는 질문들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근데 제가 길스토리를 하면서 좋았던 건 제가 착한 사람이라기보다는 좋은 사람이라고 되게 노력을 하는 것들을 보였어요. 누구나 다 실수를 할 수 있는데 그런 실수에 대해서 제가 계속 학습을 하고 좀 성장하고 성숙을 하면서 길스토리를 하는 걸 보고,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발전해 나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들도 좀 들었고, 그래서 영향력이라는 건 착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그 영향력을 선한 데 잘 쓰는 게 선한 영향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나중에 영향력에 대한 고민을 할 때도 본인이 그거에 너무 치여서 내가 선한 영향력을 펼치려면 내가 착하고 좋은 사람이어야 되나 라는 것들에 대해서는 자유로웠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예전에 그냥 길 가다가 어떤 문구를 봤는데 예술은 가난을 구제할 수 없지만 위로는 할 수 있다라는 문구를 보고 제가 조금 느낀 것들이 있었어요. 누가 누군가를 위로한다라는 것, 그리고 저도 대중들이나 누군가를 위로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시작했는데 내가 굉장히 거만했구나, 오만한 생각이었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이해해주고 배려해주는 것들이 최선이겠다라는 생각들도 들었어요. 저희 길스토리의 모토는 그거였거든요. 더불어서 다 같이 잘 먹고 잘 사는 사회. 뭐 양극화가 사실은 굉장히 심화되고 있지만 그거를 구조적으로 저희가 어떻게 바꿀 수 있는 부분들은 없어요. 시민단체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뭐 좀 위안을 삼을 수 있고, 또 문화예술인들로서 길을 걷고 있는 사람들의 꿈을 포기하지 않거나 문화예술인들이 아니어도 여러 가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그 꿈을 다른 어떤 환경적인 문제 때문에 어떤 시대적인 정책적인 문제 때문에 포기하기는 하지 말자, 그러면 어떨까, 그러면서 우리가 조금 사회단체로서 의미 있는 일들을 좀 해보면 어떨까라고 해서 또 그런 거에 많이 동참을 해주시면서 100명의 이제 프로보노들이 모였죠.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떤 큰 거창한 것들이 없어도 같이 잘 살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찾아보고 싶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이제 프로보노 분들이랑 자문위원분들의 이제 어떻게 보면 허락을 받았고, 그래서 그렇게 이제 모이기 시작을 한 거죠.
여러 가지 물질적으로 하는 봉사활동이나 좋은 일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길스토리는 이제 마음을 움직이는 일을 하자라는 생각들을 되게 많이 해요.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서 하나는 잃어버린 인간성 상실에 대한 어떤 회복이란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제가 항상 하는 얘기인데 예전엔 이웃사촌이 있었고 제가 아파트를 이제 학교 끝나고 와서 부모님이 만약에 안 계시면 제가 막 벨을 누르고 있으면 앞집 분이나 윗집이나 아랫집이 어머니 안 계셔? 뭐 부모님 안 계셔? 잠깐 들어와 있어? 라고 해서 들어가서 그 집에 잠깐 머물고 밥도 주시고 주변에 있는 그 동해 단지에 있는 분들은 다 인사를 하고 다닐 정도로 알았고, 어떻게 보면 건축 기술이 사실은 지금보다도 더 미미했었을 때에 있는데도 층간소음에 대한 이슈가 사실은 거의 없었어요. 그만큼 사람에 대한 배려나 이해를 좀 한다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지금 일어난 일들을 다 이해하자라는 건 아니고, 그런 것처럼 좀 우리가 다 알고는 있는데 여러분들도 알고 있는데 너무 바쁘게 살고 정신없이 살다 보니까 좀 잃어버리고 있었던 것, 잊어버려가지고 잘 기억을 못하고 있는 것들을 좀 마음적으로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좀 느끼게 해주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조금 더 같이 밝은 사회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하는 일들을 이제 길스토리가 하고 있고요. 영향력이라는 것들을 그렇게 크게 거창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 여러분들이 그냥 아까도 내가 바뀌면 모든 것들이 바뀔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처럼 그냥 되게 뻔한 얘기라고 생각하지만 거창하지 않은 이야기밖에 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살기 때문에 일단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자기 자신이 행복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떤 의미든 크고 작건 자기 자신이 행복해야 남을 도와줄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좋은 생각으로 발전해서 영향력을 펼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지, 영향력이라는 걸 내가 영향력을 가져야지라고 해서 가질 수 있는 부분들도 아니고, 너무 그렇게 그런 거 안에 그 얘기한 영향력에 너무 치이지 않았고 자기 자신을 좀 사랑하면서 살았으면 좋겠고요. 앞으로의 뭐 배우 김남길로서 말씀드리자면 SBS에서 <laughs> 네, 악의 마음을 입는 자들이라는 소설책의 원작이 있어요. 10월 방송이고요. 열심히 촬영해서 여러분들한테 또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